안녕하십니까. 솔웍스 주식회사 이덕규 강사입니다. 오늘 강의에서는 디버깅에 관한 내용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개발을 하는 데 있어 프로그램을 한 번에 완벽하게 만들면 정말 좋겠지만 그러한 경우는 대체로 드뭅니다. 이때 프로그램이 정상적으로 실행되어지고 있지만 원하지 않는 동작 및 원하지 않는 값이 나오는 경우가 발생할지도 모르며, 그럴 때는 에러가 발생했다는 리스트가 팝업되어지지 않기 때문에 실제로 어디에서부터 문제가 있는 것인지 찾기 난해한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이 상황에서 사용하는 것이 디버깅 기법입니다. 그러면 그 디버깅 기법에 대해서 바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디버깅 기법으로는 하이라이트라고 하는 디버깅 기법입니다. PPT 화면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PPT 화면에는 3개의 숫자형 컨트롤 값을 받아 연산 처리한 뒤 인디케이터로 출력하는 코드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때 실행 하이라이트라는 디버깅 기능을 실행해놓고 프로그램을 실행하게 되면 PPT에 있는 사진처럼 와이어 사이로 어떠한 데이터가 이동하고 있는 것인지 눈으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한번 실제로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abVIEW를 실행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3개의 숫자형 컨트롤을 받아 연산 처리한 뒤 인디케이터를 출력하는 코드를 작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연산을 하는 코드를 작성 완료하였고, 이 상태에서 실행 하이라이트 기능을 ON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블록 다이어그램의 상단 메뉴에서 전구 모양으로 되어 있는 아이콘을 클릭해 주시기 바랍니다. 전구 모양에 불이 들어온 것을 확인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이 상태가 실행 하이라이트가 켜져 있는 상태입니다. 이젠 새 숫자형 컨트롤 값에 임의의 값을 입력한 뒤 프로그램을 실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떠신가요? 와이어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입력한 값들이 이동하고 있는 데이터의 흐름이 보여지죠? 이렇듯 실행 하이라이트를 ON시키고 프로그램을 실행하게 되면 현재 와이어를 통해 어떠한 데이터가 이동하고 있는지를 눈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신의 원하는 데이터가 들어오고 있는지 아닌지를 확인할 수 있으며 디버깅하기에 용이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에 반해 프로그램의 속도가 현저히 느려진다는 단점이 생기곤 합니다.
실제로 3개의 컨트롤과 하나의 indicator를 사용하는 연산 코드인데도 실행이 하이라이트를 ON시키고 프로그램을 실행하니 속도가 현저히 느려졌죠. 이렇듯 프로그램이 거대해졌을 때는 사용하기에는 부적절한 디버깅 기법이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프로그램이 거대해졌을 때 디버깅하기에 편리한 기능이 무엇이 있을까요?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프로브라고 하는 기능인데요. 이 기능을 사용하게 되면 실행 하이라이트처럼 main VI 안에서 바로 눈으로 데이터 흐름을 확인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팝업되어지는 창에서 현재 이동하고 있는 데이터의 값이 무엇인지를 확인할 수 있게 됩니다. 실제 프로브 기능을 한번 확인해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전 VI에서 실행 하이라이트를 off해주는 것으로 전구 모양의 불을 죽여주고 제가 보고 싶은 지점을 마우스 우측으로 클릭하여 프로브 항목을 클릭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찍은 지점에 베이지색의 박스가 생기고 그 안에 숫자가 입력되어 있고 프로브 관찰 윈도우라고 하는 팝업창이 생긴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베이지색의 숫자 값은 현재 몇 번째 probe를 찍었는지를 알려주는 지표이며 프로브 관찰 윈도우에서는 현재 와이어에 어떤 값이 이동하고 있는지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은 프로그램이 실행되지 않았기 때문에 아무런 값도 출력되지 않은 것이지만 프로그램을 실행하면 와이어를 타고 어떤 값이 지나갔는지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한번 프로그램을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떠신가요? 와이어를 타고 어떤 값이 이동하고 있는지 확인하실 수 있으시지요? 실제로 저는 플러스를 한 지점에 probe를 찍었고요. 7과 5가 더해지기 때문에 12의 값이 나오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probe를 이용하면 실행 속도를 죽이지 않고 와이어에 어떤 값이 지나가고 있는지 빠르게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 probe는 하나만 만들 수 있는 게 아니라 2개, 3개 등 다양하게 여러 개의 개수로 만들어서 디버깅에 유용하게 쓰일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배울 디버깅 기법은 브레이크 포인트라고 하는 기능입니다. 일시정지를 해주는 기능이라고 생각하시면 편하겠고, 이 브레이크 포인트를 이용하면 실행 하이라이트를 원하는 지점에서만 적용하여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브레이크 포인트 또한 프로브처럼 원하는 지점에서 마우스 우측을 클릭하고 선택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와 두 번째 숫자형 컨트롤이 연산되어지고 난 후에 와이어에 브레이크 포인트를 한번 설정해 보겠습니다. 이처럼 마우스 우측을 클릭하고 브레이크 포인트를 설정하면 붉은색 조그마한 동그라미가 만들어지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때 프로그램을 실행해 주시면 프로그램이 마무리되지 않고 붉은 동그라미 지점에서 멈추고 전멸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실행 하이라이트 옆에 일시정지 모양의 아이콘이 붉게 칠해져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게 브레이크 포인트가 걸려 있다는 표시이고, 이제 저희는 실행 하이라이트를 클릭하여 전구에 불이 들어오도록 하겠습니다. 실행 하이라이트가 ON이 되면 일시정지 아이콘을 한번 클릭하고 브레이크 포인트의 붉은색 동그라미 지점 이후부터 실행 하이라이트가 적용되어 그 이후 와이어에 어떤 값이 이동하고 있는지 데이터의 흐름을 눈으로 확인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실행 하이라이트를 켜주신 상태에서 옆에 있는 일시정지 아이콘을 클릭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어떠신가요? 데이터가 이동하고 있는 것을 브레이크 포인트 이후부터 실행 하이라이트를 적용해서 보실 수 있으셨죠? 이처럼 브레이크 포인트를 이용하여 실행 하이라이트를 기능을 사용하면 실행 하이라이트를 적용하고 본인이 원하는 곳까지 처음부터 기다리지 않아도 된다는 이점을 얻어낼 수 있습니다. 브레이크 포인트의 해제 방법은 브레이크 포인트 관리자 항목을 클릭하여 해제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에러 핸들링이라고 하는 디버깅 기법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에러가 발생했을 때 에러 문구를 출력할지 지울지 등을 결정해주는 기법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PPT 화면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PPT 화면은 블록 다이어그램의 대화 상자 and 사용자 인터페이스 항목을 보여주고 있으며 이 항목의 여러가지 함수들을 사용하여 에러 핸들링을 할 수 있습니다. 지금 PPT 화면에서는 자주 사용하는 함수들만 별표 표시한 것이고 이 함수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에러 클러스터입니다. 우선은 클러스터라고 하는 것이 무엇인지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저희가 챕터 2에서 데이터를 관리할 때 배열과 클러스터를 사용한다고 배웠었죠. 자, 그때 클러스터는 어떻게 데이터를 관리한다고 했었죠? 혼합된 데이터를 묶어서 관리한다고 배웠습니다. 혼합된 데이터를 묶어서 관리하는 클러스터, 즉 에러 클러스터는 혼합된 데이터들을 묶어서 만들어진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PPT 화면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에러 클러스터의 구성 요소라 적혀있는 부분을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상태, 코드, 소스라 적혀있죠. 이처럼 에러 클러스터는 3개의 데이터로 만들어진 클러스터입니다. 그러면 각각의 데이터들을 알아보도록 할게요. 우선 상태는 에러가 발생했는지 발생하지 않았는지를 표시하는 boolean 데이터입니다. 다음으로 코드는 에러가 발생했을 때 어떠한 에러가 발생했는지를 알려주는 숫자형 데이터입니다. LabVIEW는 각 에러마다 에러를 표시해주는 고유 숫자가 있으며 그것을 코드라 합니다. 다음으로 소스는 에러가 발생했을 때 어떠한 에러가 발생했는지를 알려주는 문자열 데이터입니다. 즉 에러 설명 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처럼 에러 클러스터는 boolean 숫자, 문자 데이터를 포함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에러 발생 시 에러 문구가 표기되어 있는 경고창을 출력하는 방법에 관한 부분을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방법은 두 가지 방법이 있으며 각각 자동 에러 핸들링, 수동 에러 핸들링이라고 합니다. 우선 자동 에러 핸들링부터 알아보도록 하죠. PPT 화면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PPT 화면에 VI property라는 팝업창이 하나 놓여 있고 그 팝업창에서 실행 항목으로 이동하게 되었을 때 자동 에러 핸들링 허용이라고 하는 부분을 체크 및 uncheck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 기능을 체크했을 때와 uncheck했을 때의 차이가 무엇인가? 이 부분은 아래의 코드를 보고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아래의 코드는 파일 열기 생성 대체 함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저희가 지난 챕터 6에서 파일을 열 때 고려해야 할 요소 세 가지가 무엇이라고 했었죠? 네, 어떠한 경로에 어떠한 파일의 이름을 어떠한 파일 확장자로 저장되어 있는지, 즉 경로 이름 확장자라고 했었죠. 그 세 가지 요소를 상기하고 해당 PPT의 코드를 바라보도록 할게요. 초록색 경로 상수 쪽을 한번 봐주세요. 어떤가요? 경로까지는 잘 되어 있지만 이름과 확장자가 저장되어 있지 않죠? 그런데 파일을 여는 동작을 하려고 했으니 당연히 에러가 발생할 것입니다. 이때 자동 에러 핸들링 허용이 체크되어 있다면 에러 경고창이 팝업되어질 것이며 자동 에러 핸들링 허용이 uncheck되어 있다면 에러 경고창이 팝업되어지지 않을 것입니다. 한번 코드를 만들어 보고 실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일 열기 코드를 다 만들어 주셨다면 상단 메뉴의 파일 VI property를 클릭해 주시거나 Ctrl I를 눌러서 VI property를 팝업하고 항목에서 실행을 선택 후 자동 에러 핸들링 허용을 체크한 경우와 체크하지 않은 경우를 선택하고 각각 실행해 주겠습니다. 파일 VI property의 항목은 실행, 그리고 자동 에러 핸들링을 허용한 경우와 허용하지 않은 경우로 각각 한 번씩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경우로는 자동 에러 핸들링을 허용한 경우입니다. 이 상태에서 실행을 하게 되면 에러 경고 리스트가 출력이 되어지게 되고요. 두 번째 경우로 VI property 실행의 자동 에러 핸들링 허용을 uncheck하고 한번 실행을 해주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에러 경고창이 뜨지 않게 됩니다. LabVIEW를 처음 설치하면 자동 에러 핸들링 허용은 필수로 체크되어 있습니다. 만약 수동 에러 핸들링을 하는 코드를 작성하지 않았다면 실제로 이 코드가 에러가 발생했는지 발생하지 않았는지를 모르기 때문에 LabVIEW는 처음부터 자동 에러 핸들링을 허용하게끔 되어 있는 것이지요. 이처럼 여러분들은 에러가 발생했는지 발생하지 않았는지를 모르면 안 되기 때문에 디버깅을 하려고 한다면 에러가 발생했을 때 확실히 알아야 되기 때문에 이 자동 에러 핸들링 허용문이 꼭 체크되어 있는지를 확인하시고 프로그램을 작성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으로는 자동 에러 핸들링을 배웠으니 수동 에러 핸들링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수동 에러 핸들링은 에러가 발생했을 때 어떻게 에러를 표기할 것인지를 결정해주는 방법으로 PPT를 보시면 두 가지 방법이 있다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PPT에 나와 있는 첫 번째 방법은 에러 출력 인디케이터를 이용하여 에러를 출력하는 방법, 두 번째 방법은 단순 에러 handler라고 하는 함수를 놓는 것으로 에러 경고창을 팝업하는 방법입니다. 두 방법 모두 실습을 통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처럼 단순 에러 handler를 중간에 놓고 안 놓고 하는 것으로 에러 경고창이 팝업되는지 안 되는지를 결정하고 에러 출력 인디케이터에 출력할 것인지 안 할 것인지를 결정해 주는 것이 수동 에러 handler입니다.
자, 다시 PPT로 돌아와서 PPT를 보시면 저희는 한 가지 주목해야 할 부분이 있는데요. 에러 출력 indicator를 한번 자세히 살펴보도록 할게요. 에러 출력은 에러 클러스터이고요. 에러 클러스터는 상태, 코드, 소스라는 boolean 숫자, 문자 데이터가 포함되어 있다고 말씀드렸죠. 그걸 상기하고 에러 출력 indicator를 한번 봐볼게요. 어떤가요? 에러가 발생했는지 안 했는지를 알려주는 상태, 1059라는 숫자로 에러를 알려주는 코드, 또 에러를 설명하고 있는 문자인 소스도 앞에서 배운 것처럼 boolean, 숫자, 문자 모두 포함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죠. 이렇게 에러 클러스터는 각각 세 가지 데이터 속성을 가지고 에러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에러 병합과 에러 지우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디버깅 기법은 실습을 따로 진행하지는 않고 PPT로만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위에 있는 사진은 에러 병합을 보여주고 있는 사진입니다. 에러 병합 함수는 여러 개의 에러 클러스터를 연결받아 하나의 에러 출력으로 뽑아내는 문자열 연결 함수와 유사한 기능을 하는 함수입니다. 이때 에러 병합 함수를 사용할 때 발생할 수 있는 모든 경우의 수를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러 병합에 연결되어 있는 모든 에러 클러스터에 에러가 발생하지 않는 경우와 에러 클러스터 한두 개에만 에러가 발생하는 경우 및 모든 에러 클러스터에 에러가 발생하는 경우겠죠. 이때 첫 번째 경우, 즉 모든 에러 클러스터에 에러가 발생하지 않는 경우에는 에러 출력에 아무런 에러 표기가 되어 있지 않을 것이기에 신경 쓰지 않아도 된다고 가정하고 첫 번째 이외의 경우를 생각해 보도록 할게요. 즉 한두 개 및 모든 에러 클러스터에서 에러가 발생했을 때의 경우입니다. 이때는 에러 병합으로 들어온 에러 클러스터 중 가장 먼저 발생한 에러가 에러 클러스터 출력에 출력되게끔 되어 있습니다. 에러가 발생하면 나머지 부분은 에러가 발생하든 발생하지 않든 상관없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이것을 상기하고 한번 PPT를 봐주시기 바랍니다. 어떤가요? 1059라는 에러와 마이너스 200099라는 에러가 발생했는데 출력되는 에러는 1059 뿐이죠. 이처럼 에러 병합에 출력되는 에러는 연결된 에러 클러스터 안에서 가장 먼저 발생한 에러가 출력되게끔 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에러 지우기 함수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PPT 화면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파일 열기 생성 대체 함수에 연결되어 있는 경우에는 파일의 이름과 확장자가 정해져 있지 않기 때문에 에러가 발생할 것이라는 것은 이제 저희는 쉽게 알 수 있겠죠. 그리고 나서 출력되어지는 에러 클러스터를 해당 코드에서는 케이스 구조의 케이스 선택자로 입력받고 있죠. 자, 여기서 저희는 에러 클러스터 안에 에러가 발생했는지 발생하지 않았는지를 나타내는 속성 중 하나인 boolean 데이터, 즉 상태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고, 그것으로 인해 케이스 선택자로 에러 클러스터를 연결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때 케이스 선택자에 에러 클러스터를 연결하면 에러와 에러 없음 케이스 라벨이 만들어집니다.
이 상태에서 당연히 에러가 발생할 것이기에 케이스 구조는 에러 케이스 안에 코드를 실행할 것입니다. PPT의 코드를 봐보시면 에러 케이스 안에 에러 지우기 함수를 사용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러면 에러가 발생했지만 에러가 지워지며 마치 에러가 발생하지 않는 것처럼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프로그램을 돌리고 있을 때 특정 에러가 발생하면 프로그램을 멈추지 않게 하기 위해서 에러를 지운다 라는 구조의 코드를 작성했을 때 사용하고는 합니다. 프로그램을 만드는 데 있어서 해당 프로그램을 한 번에 아무런 문제 없이 만들어내고 원하는 동작을 한다면 정말 좋겠지만 대부분의 경우는 그렇지 않습니다. 프로그램을 만들면서 에러가 발생하여 에러 리스트가 경고창으로 팝업되어지면 그 부분을 확인하고 고치면 되지만 실제로 대부분은 프로그램이 실행 가능한 상태에서 에러 경고창이 출력되어지지 않고 이상한 값, 즉 사용자가 원하는 값이 아닐 때와 원하지 않는 동작을 했을 때의 경우가 대부분이며 이 경우 디버깅 기법들을 활용하여 코드를 수정해가는 역량이 요구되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번 강의로 그 디버깅 기법들에는 어떠한 것들이 있고 어떻게 사용하는지에 대해 알아가실 수 있었으면 하는 바람이며 이 강의를 계기로 특별한 디버깅 기법을 활용하여 코드를 작성하는 데 도움을 얻어가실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으로 이번 강의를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강의도 들어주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저는 다음 강의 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